블랙헤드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을까? 완전 맨질해요. 손끝의 감각을 이용해서 녹이고 빼내고 진정시키고. 안녕하세요, 주강입니다. <laughs> 성인 아토피까지 앓았던 민감 피부인 제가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잘 보이진 않는데 2주 넘게 묵혀놨어요. 코코코코 까실까실 뭔가 지금 만져지고 있고요. 턱 밑에도 보이시죠? 이마랑 눈썹 사이사이에도 가득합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단 메이크업 전부 지운 상태에서 다 닦아주세요. 그리고 딱 3단계만 할 거예요. 녹이고 빼내고 진정시키고. 피지를 녹여낼 단계에 사용할 제품은 DESERT ESSENCE 100% 호호바 오일인데요. 이거 쿠팡에서 판매해요. 10,000원 조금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사용하기가 간편합니다. 손에다가 이렇게 한 100원짜리 동전 정도 손목에 힘을 빼고 부드럽게 롤링해주세요. 주로 피지가 많은 부위인 나비존이랑 콧망울, 아마 블랙헤드 관리 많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호호바 오일 종종 보셨을 거예요. 자꾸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기름은 기름으로 지운다. 피지 덩어리는 결국 기름이기 때문에 기름으로 지워내는 거예요. 그러면 클렌징 오일로는 안 되나요? 됩니다. 클렌징 오일 사용하셔도 돼요. 그런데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를 지워낼 때는 메이크업을 지울 때보다는 집중적인 롤링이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 클렌징 오일을 사용하면 자극이 느껴질 때도 있더라고요. 피부 상태에 따라서. 이런 사이사이에도 피지 되게 많아요. 아마 하다 보면 피지 알갱이가 살살 느껴질 때도 있을 거예요. 억지로 빼려고 하지는 마세요. 안 나온다고 억지로 제거하시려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나중에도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블랙헤드 관리의 핵심은 반만 제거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민감성 피부인 경우에. 다 녹여냈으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쓰는 미용 티슈 있죠. 이때도 살짝살짝 기름만 훔쳐낸다는 느낌으로 눌러서 닦아내줍니다. 손에 있는 것도 조금 닦아내주고 이제 녹여낸 피지들을 제거해줄 건데요. 저는 요새 이 숯비누랑 페이스타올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살짝 물에 묻혀서 이렇게 반대로 낀 것 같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껴요. 거꾸로. 왜냐면 앞쪽은 얇은 천이고 뒤쪽에는 스펀지가 있어요. 좀 더 섬세한 롤링을 위해서 얇은 천 부분으로 물 조금 묻혀서 거품 좀 내주고, 너무 큰 거품이 나지 않아도 돼요. 잔 거품 나면 되거든요. 이 상태로 손끝의 감각을 이용해서 동그랗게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이때도 손목에 힘 절대 주시면 안 돼요. 살살살살. 요런 눈썹 사이사이 있죠? 트러블 되게 많이 나는 거 아시죠? 눈썹 결 반대로. 제가 왜 이렇게 살살하라고 강조하냐면 타올도 부드러운 데다가 물, 거품까지 만나서 마찰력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 잘 모르게 돼요. 강하게 너무 오래 하게 되면 피부 외곽이 자극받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스펀지 부분이 있다고 말했잖아요. 이렇게 거품을 내주시고 좀 넓은 부위 한번 부드럽게 쓸어줍니다. 피지가 많이 발생하는 부위는 아닌데 잔각질까지 같이 정리해주는 거예요. 이런데 지금 트러블 몇 개 났거든요. 이때도 각질을 정리해야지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살살, 정말 살살. 민감한 피부들은 각질 제거 따로, 블랙헤드 제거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스페셜 케어를 늘려가다 보면 자극받기 마련이거든요. 저는 겨울에는 이 과정으로 각질 제거까지 한 번에 대체를 해요. 막 하고 있는 게 보이지가 않죠. 여기서 더 무리하게 제거하지 않아요. 자, 이제 세안해 주겠습니다. 너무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미온수로 씻어줬고요. 카메라상에서 다 보일지 모르겠는데 아까 전에는 도돌도돌한 게 막 느껴졌거든요. 코는 정말 완전 맨질해요. 제가 이쪽 부위는 좀 피부가 잘 상하는 편이라서 막 세게 해주지 않았어요. 한 개, 두 개 정도 살짝 만져지긴 하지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전반적으로 정말 매끄럽게 이런 부분 잔각질도 다 정리가 됐고요. 이 숯비누가 피지를 잡는 효과가 되게 뛰어나가지고 남성 피부나 피지가 정말 많으신 분들 그냥 일반 클렌저로 사용해도 괜찮으세요. 건성이나 민감성, 저 같은 분들한테는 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스페셜 케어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평소에는 약산성 클렌징 폼을 사용하고 이렇게 피부가 텁텁해지고 코끝 알갱이가 쌓이기 시작했다라고 할 때쯤에 사용해주고, 겨울에는 2주에 한 번 쓰기도 해요. 피지가 많이 덜 나오기 때문에. 자, 이제는 피부를 진정시켜줄게요. 냉장고에서 방금 꺼내왔어요. 화장솜 4겹에 수분 토너를 적신 건데요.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던 장미 토너. 냉장실에 화장실 들어오기 전에 넣어두면 딱 맞아요. 한 장으로는 피부결을 가볍게 정리해주세요. 저는 이 피부결 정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똑같은 스킨케어를 바른다고 할지라도 잘 먹어요. 나머지 3개로 하나는 이마에 붙여주고, 화장솜 특징이 이렇게 붙어있어요. 코와 나비존 부분까지 한 번에 붙여줍니다. 되게 괜찮죠? 턱은 어차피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한 3분 정도? 스킨케어를 해주면서 블랙헤드에 관한 상식 몇 가지를 좀 더 알려드릴게요. 지금 사용하는 건 더마플랜 센서티브 수딩 트리트먼트고요. 피부를 회복시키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각질 제거라든지 블랙헤드 제거를 해주고 나면 발라줘요. 그리고 같은 라인 에멀전도. 저는 어떻게 해도 블랙헤드가 제거되지가 않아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막 모공이 아주 크고 그 안에 피지가 꽉 차 있는 분들은 오히려 잘 빠져요. 물론 그 블랙헤드가 빠져나온 모공이 도드라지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그게 아니라 블랙헤드가 잘 빠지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조밀하게 점처럼 콕콕콕콕 박혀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가시털 정체증이라고 해가지고 털이 있는 거일 수도 있어요. 에? 털? 사실 우리 블랙헤드가 쌓이는 곳이 모공이잖아요. 털, 구멍. 결국 거기에선 털이 나오는 게 맞아요. 털이랑 피지가 같이 나오는 건데 그 안에서 휴지기의 털이 빠져나오지 못하고 정체돼 버리면 그것들이 마치 블랙헤드처럼 보이거든요. 아무리 좋다는 걸 사용해봐도 나는 효과가 별로 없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인터넷에 쳐보세요. 만약에 내 경우랑 비슷하다는 생각이 든다면 병원으로 내원해 보시길 바래요. 일반 블랙헤드랑 다르기 때문에 홈케어로 제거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피부과에서 레이저 등의 시술 등을 이용해서 제거해야 될 경우가 많거든요. 집에서 해보려다가 막 모공 상하지 마시고 병원 가보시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우리 피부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너무 많이 얘기해가지고 귀에 못 박힐 것 같다, 그쵸? <laughs> 아, 지금 바르는 거는 미샤의 액티베리어 스트롱 모이스트 크림인데요. 개인적으로 추천하지는 않아요. 사용감이 좀 무거워요. 있으니까 씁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확실히 피부가 좀 잔각질이랑 블랙헤드까지 같이 정리돼서 되게 반들반들 윤이 나지 않나요? 이 상태로 이제 잠만 푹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